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사일 화요일 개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하기 앞서, 아, 저는 마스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스터의 운세가 잘 맞는다 안 맞는다 그걸 떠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한, 네, 제가 꾸준하게 올리다 보면 그 중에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위험한 상황을, 위험한 고비를 한 번만이라도 넘길 수 있다면 저는 오늘의 운세, 띠별 운세 계속 올릴 용의가 있습니다. 유료가 아니라 그냥 평생 무료로. 어. 오늘의 운세, 제가 띠별 운세를 올리는 것은 그런, 음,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띠별 운세라는 것은, 운세를 본다는 것은 내가 미리 준비하고 내가 새롭게, 예, 움직이고자 하는 어떤 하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지, 이것 자체가 맞았다 안 맞았다. 우리, 어, 우리나라 모든 오천만이 넘는 그 국민의 운세를 열두 가지로 나눈다. 그건 어불성설이죠, 사실은. 하지만 그거를 이렇게 열두 가지를 띠라도 나누는 것은 그래도 한번 슬쩍이라도 알고는 가자, 분위기는 파악하고 가자, 그런 의도가, 의도가 있는 겁니다. 운세를 연도별로 태어난 연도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뭐 그것도 뭐 한 가지 방법이긴 하기, 하겠죠. 하지만 어느 운세를 올리든 간에 개인의 운세를 보는 게 아니라면 연도별로 올리나 띠별로 올리나, 아, 내내 엎어치나 배치나 둘러치나 엎어치나예요. 예, 거기서 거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운세를 보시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운세를 보는 어떤 그 자세가 중요한 것이지, 운세가 정확하다 안, 안 정확하다 이것은, 어, 거의, 예, 의미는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각자 개인의 갖고 있는 놓여있는 상황이라든지 여건 또 능력이 다 틀린데 어떻게 운세가 똑같을 수 있다? 없어요. 절대 똑같을 수 없어요. 한 집에 모여 사는 식구들도 똑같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띠별 운세는 전반적인 분위기, 아 그렇구나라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사일 화요일 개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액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 월천액은 액운이 들어오는 건 사실인데 이 월천액은 잘 보셔야 돼요. 그림으로 보는 것은 그림의, 그림 속에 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백 퍼센트 마스터도 이 그림에 대해서 확신한다고는 못 보지만 지금 그림을 많이 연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던 거예요. 몇 년 동안? 십오 년 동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림 당사주는 그림 속에 답이 있는 겁니다.
이, 어, 뒤에 부인을 남겨두고, 부인 같죠? 어, 만삭의 부인을 남겨두고 지팡이를 짚고 집을 나선단 말이에요. 자, 이, 이것은 뭐냐면 개나리 보짐을 지, 어, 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출을 하는 건 아니야. 어딘가 출타를 하는 거지. 지팡이를 짚었다는 것은 급히 황급하게 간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쥐띠분들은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내 발등에 떨어, 떨어지는 불 상황이, 예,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시고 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 간에, 어, 쥐띠분들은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풀어가시는 그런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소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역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역. 이 일천역이라는 것은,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를 뜻, 역마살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다닌다, 집을 나간다, 막 이런 뜻이 있어요. 바쁘게 돌아다니는, 돌아다니기 때문에. 근데 이 일천역은 반대로 집을 나갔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가장의 집으로, 집안에 들어온다는 것은 안정이 된다는 게 가정이. 자, 가정이 안정이 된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되는데 일상생활이 뭐 어렵게 꼬여가, 어렵게 꼬여가는 일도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해결 가능하다, 하, 가능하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된 거예요. 전반적으로 소띠분들은 오늘의 운세가 전반적으로 안정이 되는 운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자축인 호랑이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랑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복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복. 자, 호랑이띠 분들 하늘에서 복록을 내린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복을 내렸기 때문에 잘 산다 못 산다? 잘 산다 이거죠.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 기와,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지어놓고, 자, 여기 커튼 쳤죠? 이 커튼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 커튼이 의미하는 것은, 어, 전반적으로다가 저건 비단이에요. 뭐 광목으로 하는 게 아니라 광목으로 비단, 그 커튼 쳐갔어요. 양마집에서. 옷을 해 입는 비단, 지금도 비싸지만 옛날에도 비단 비싸, 비싸, 비쌌겠죠. 어, 그러니까 비단으로 커튼을 쳤다는 건, 저, 저렇게 차이를 쳤다는 것은 더 많이 잘 산다는 거지. 얘기를, 그 의미를 그려놓는 거예요. 그냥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무지하게 잘 산다. 그래서, 어, 금전적으로 상당히 많은 결실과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무엇이든 간에 풍성하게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대문이 열려있죠. 대문이 열려있다는 건 운이 열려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자축인묘 토끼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권의 카드 나왔어요. 연천권. 자, 천권. 내가 권세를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잡은 그런 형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 백마를 타고 내가 어디론가 가죠. 근데 옆에 적토마를 타고 누가 따라오죠. 자, 저건 따라온다는 건 뭐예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을 그런 형국이고, 내가 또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힘이 깐깐하다는 거예요. 운이, 운이 확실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오늘 강한 운세 들어왔기 때문에 강한 운세를 잘 활용하셔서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토끼띠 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자축인묘 진 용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권의 카드 나왔어요. 시천권. 자, 시천권 역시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거예요. 적토마를 타고 유유자적하게 어디론가 한가롭게 거니는 듯한 그런 그림이 그려놨어요. 자, 한가롭게 거닌다는 건 뭐예요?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내가 권세를 잘 쥐고 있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힘이 있기 때문에 급할 것도 없고, 내가 힘이 있기, 있기 때문에 내가 힘을 한번 쓰면 해, 만사가 해결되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도 오늘 어떤 문제가 있, 있든 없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어, 힘내시고요. 어, 오늘 하루 좋은 성과 얻, 어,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자축인묘 진사 뱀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육해살의 카드 나왔어요. 육해살. 자, 육해 운이 나왔을 적에는 전반적으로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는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뭐를 걱정해야 된다? 뭐 오늘 하루, 하루 만에 뭐, 뭐 모든 게 집안이 폭삭 망하고 뭐 그런 거는 희박해요. 근데 이렇게 예, 육해가 들어올 때는, 안 좋은 들어올 때는 무엇보다도 몸 건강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어, 말서도 어, 일요일 날 조금 어, 무리를 했더니 좀 예, 칼칼하고 좀 몸이 좀 그렇죠. 예, 말사 골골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 어, 뱀띠분들, 어, 오늘 전반적으로다가 몸수 건강을 좀 챙기시고 어떤 일인지 간에 좀, 그, 좀 느긋하게, 예, 시간을 여유를 갖고 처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너무 성급하게 조급하게 막 밀어붙이는 것은 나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잘못하면 실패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뱀띠분들 오늘 하루 조금 어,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한 템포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월 이십사일 말띠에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권의 카드가 났어요. 천권. 자, 하늘에서 권세를 잡은 그런 운이 들어왔다는 거죠. 자, 오늘을 보면은 권세를 잡은 그런 운이 많이 나오네요. 예, 천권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 저 전반적으로 좀 권세가, 어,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권이 들어오신 분들 특히 열심히 활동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말띠분들도 일천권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 권세를 쥐고 아랫사람을 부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one, two, three죠. 그렇기 때문에 one, two, three, 저 세 명이 나를 도와준다면 어, 혁명도 가능합니다. 레볼루션. 그지? 그렇기 때문에 아, 전반적으로 오늘 어, 말띠분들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많은 형국이고, 또한 내가 가진 것이 많은 금전 재물의 운도 왕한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 탄탄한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자축인묘 진사 오비 양띠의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인문의 카드가 나왔네요. 드디어 고대하고 기다리던, 마서가 기다리던 길복궁의 카드가 짜잔 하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복궁의 카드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마서는 읽어드린다. 왜냐? 좋은, 좋은 마음만 서기 때문에 읽어드리는 겁니다. 자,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에서 일단 인문의 길복궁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인문은 어떤 뜻이냐? 사주의 인수성이 임하여 있으니 명예와 재물이 쌍전하리로다. 문장이 세상을 덮으니 만인이 우러러 보리로다. 입신양명하니 귀하고 또 부를 누리게 되리로다. 다만 길한 중에도 흠이 있으니 처공이 불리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은 다른 거 다 좋아. 다 좋은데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조금 싸울 수 있고 투닥거릴 수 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좀 배려하는 그런 아량, 이, 좀 아량을 갖는 것이 오늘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양띠분들 전반적으로 요런 어떤 그 애정 부분만 뺀다면, 부부 애정 부분만 조심한다면 전반적으로 상당히 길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아랫사람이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인덕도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아주 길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원숭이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문. 자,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건데, 내가 이 시천문 역시 마찬가지 문서를, 문건을 잡았기 때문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 관복을 입고 두 내외가 앉았는데 아랫사람의 수발을 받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수발을 받는다는 건 내가 대접을 받고 내가 지위가 올라가고 성공했다는 걸 뜻하죠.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하루 문서, 문건, 특히 어떤 소송이라든지 매매, 계약 이런 쪽에 문서적으로 이제 일이 있으신 분들 오늘 서둘, 서둘러서 열심히 알아보시면 어, 좋은 해결 방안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업이라든지 연구, 뭐 집필하시는 분들 특히 운세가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원숭이띠 분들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잡은 형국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운세, 대박 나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월 이십사일 닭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간. 자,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대간을 뜻하는데, 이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 천간이 예, 재주 재간을 뜻하는 건데 왜 임금이 자꾸 나오고 성이 막 나오고 하느냐. 그 뜻은 뭐냐면 내가 가진 재주가 너무 중요해, 좋아. 그래서 개인이 쓰기에는 아까워. 나라에서 중하게 나를 쓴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일천간, 임금의 은혜를 입는 형국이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의 운세는 아주 거칠 것이 없는 아주 강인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해결이 가능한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닭띠분들 아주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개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복의 카드 나왔어요. 천복. 자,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에서 또 하늘에서 복, 복을 받았고, 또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노젓가리나 세 개씩이나 따당 있고, 어, 재물은 아주 그냥 금전적으로다가 아주 대박나는 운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대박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집에서 낮잠 자야 돼요? 아니죠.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무엇이든 간에 열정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그런 뜻을 의미하는 겁니다. 운이 좋을 때는 놀고 운이 나쁠 때는 열심히 한다. 그 사람은 망하는 지름길로 간다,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사월 이십사일 돼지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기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기. 자, 저 한 월천기라는 것은 귀하다. 내가 귀한 존재가 됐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기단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예, 아흔아홉 칸 중에 아흔여덟 칸 그쪽, 그, 그쪽 부분을 그린 것 같아요. <laughs> 자, 커튼을 아주 크게 쳤죠. 커튼을 아주 크게 쳤다는 건 뭐예요? 무지하게 잘 다닌다는 거죠. 무지하게. 그렇기 때문에 금전은 어떻게 돼요? 재물이 그냥 무지하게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아주 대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돼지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사일 화요일 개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봤더니 한 두세 띠를 제외하고는 아주 좋은 운세에 다 해당하시고, 어, 강인한 운세가 들어오는 그런 운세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인 운세가 그렇게 나쁜 날은 아니다. 이 나쁜 날이 아닐 적에는 전반적으로 으쌰으쌰 열심히 한다면, 어, 많은 부분에서 내가 좋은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또 나쁜 운세라고 이렇게 다 또 했던 분들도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아, 내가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 요렇게만, 어, 생각만 바꾼, 바꾼다 하더라도 오늘의 운세가 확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좀 기분은 나쁘겠지만, 나도 기분 나빠요. 나 내 띠도 별로 안 좋게 나왔어. <laughs> 하지만, 어, 그런 것은 내가, 아, 내가 대비를 하자, 아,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반드시 모두 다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